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HLB 한 개 좀 보실 건데요. 자, 여러분들 HLB가 지금 자리에서 혹시나 이렇게 주가가 눌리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이거를 기회로 잡아가셔야 합니다. 지금 HLB가 이렇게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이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시그널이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냐면 이미 HLB 계열사들에 대한 이 부분에서 시너지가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주가를 빼지 않고 지금 6거래일 연속 이렇게 주가가 계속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네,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긍정적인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는데 HLB는 앞으로 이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나타나면서 이렇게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는 강력한 한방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우리는 좀 명확하게 목표가를 설정해서 이 계좌 수익에 대한 회복과 이 증대를 빠르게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자, 현재 구간 너무나도 중요한 하락하는 이 추세를 돌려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전체적인 이런 그림에서 자, 보시면 자, 이렇게 하락 추세, 네, 최고점에서 이렇게 쭉 맥점 그어다 보면 여기서 이렇게 반등, 기술적 반등이 튀어나오고 있는 이런 자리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고요. 자, 바닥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자, 보시면 하락 채널, 네, 상승 채널 하단, 더 이상 이 저가 매수세를 주지 않겠다라는 이 바닥을 조금씩 계속 이렇게 높여가면서 이 추세적인 부분이 굉장히 지금 살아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트를 보시면서 느끼시고 계실 텐데, 이렇게 전체적인 그림에서 주가가 계속 내려오고 있는 이런 그림에서 돌려내고 이러한 흐름을 결국 자, 상승은 이렇게 9만원, 10만원까지 이렇게 뚫어준 게 됐을 때는 이 추가적인 상승이 이렇게 아주 강력한 슈팅이 더욱더 나와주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HLB는 이 바닥권에서 고가권까지 이렇게 주가를 들어올리는데 10배를 올리는데 딱 3개월이라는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다 5배, 주가 5배를 올리는 데는 3주, 단 3주밖에 안 걸려요. 자, 이만큼 HLB 세력들은 앞선 구간에 매물대가 있든 없든 뭐하든 이 주가를 올리고 싶으면 정말 강하게 주가를 밀어서 올려버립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분명 생각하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주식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올라갈 때는 어디까지 분명히 찍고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 이 주식이란 게 항상 영원히 올라갈 것 같지만 영원이란 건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사실 이 목표가란 걸, 고점이란 걸 잡아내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금양 19만 4천 원에서 지금 여러분들 이 금양 주주들이 2만 원까지 주가가 눌릴 걸 예상을 했을까요?
아니죠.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 자, 30만원까지 올라갔었던 이 주가가 이 6만원까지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걸 누군가가 이 에코프로 주주들은 예상을 하고 있었을까요? 자, 그래서 내 주식도 항상 이렇게 밀릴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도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더욱더 올라가겠지라고 이런 이상한 판단을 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HLB 2024년 이 3월 26일, 자, 이날에도 분명히 제가 여기서 매도해라라고 제가 내 소통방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5월 16일 여기서 제가 이틀 전 FDA 승인 이틀 전에 좀 느낌 싸하다, 지금 자리 느낌 싸한데 전략 매도 하셔라라고 제가 분명 계속 이렇게 강조를 드려왔던 만큼 우리가 HLB 종목의 이 특징을 아셔야 되는 게, 이 HLB는 코스닥에서 여러분들 코스닥, 자, 이 코스닥에서 1위에서 이렇게 10위 상위권을 6년간, 이 6년간 지켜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HLB가 현재까지 정확하게 무엇을 보여준 게 있었나요? 없다라는 게 사실입니다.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오직 주가를 여러분들 정말 이 기대감만으로 크게 키워놨었고요. 임상에 대한 이런 데이터는 보여줬겠지만 이 승인받은 약물이나 그런 게 전혀 지금까지 나온 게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HLB 주가가 가지 못한다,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게 전혀 아니라 여러분들 결국 크게 올라갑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오직 주가가 올라가는 건 이 HLB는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 사례를 제가 과거 사례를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자, 주봉으로. 자, HLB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때 당시 2019년입니다. 자, 주가 8,000원일 때 여기서 이렇게 8만원까지 끌어올렸었던 10배를 올렸다라고 했었잖아요. 자, 이렇게 올리는데 단 3개월이라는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고요. 3개월이라는 시간에 이 주가를 10배 올렸습니다. 10배. 이때 당시 아마 위암 관련으로 올렸을 텐데 위암 관련 기대감으로, 오직 기대감이에요, 여러분들. 이때 당시 뭐 승인된 것도 하나도 없이 이 기대감으로 3개월 만에 10배라는 내 주가를 올렸다. 자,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때도 나노코박스, 이때는 아마 나노코박스일 겁니다. 나노코박스로 이때 당시도 마찬가지로 2021년 때도 주가를 2배 올렸습니다, 여러분들. 2배. 자, 그리고 벌써 작년이 됐네요. FDA 승인으로 여러분들 모두가 열광하던 시절 주가 28,000원에서 이렇게 12만 9,000원까지 FDA 승인 기대감으로 우리가 모두 당했었던 FDA 승인 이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주가를 4배나 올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 2025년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 HLB는 주가는 무언가를 보여줬다라기보다는 승인된 것 없이 항상 이 기대감으로 주가를 몇 배, 10배, 2배, 4배를 크게 올려놨었다라는 게 정말 핵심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자리에서 인지를 하셔야 될 게 무엇이냐. 앞으로 HLB가 또다시 한번 이 CMC 일정으로 다시 한번 기대감이 크게 형성이 됐을 때 FDA 승인이 가까워졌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크게 형성이 될 겁니다. 자, 그때 이때 주가가 강한 반등이 함께 이렇게 올라졌을 때 이 목표가를 명확하게 잡아서 정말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명확하게 시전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또다시 고가권에서 물려서 본전 오면 파는 일이 없도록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CMC 일정 마무리가 잘 되었다라는 기사와 이 언론 플레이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HLB 고점은 형성될 거다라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머릿속에 박아 놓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시전하기 위해서 이 부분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오늘 이 내용들 이해하기 힘드시다, 지금 이런 쉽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HLB 주주 여러분들에게 무료 100% 무료 대응 전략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엄청난 손실을 겪고 계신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고가권에 물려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헷갈리실 수밖에 없는 우리 HLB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명확한 기준점을 잡아갈 수 있는 이 100% 무료 대응 전략을 준비해봤는데요. HLB가 왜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유와 근거를 명확하게 제시해드려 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신규 매수, 추가 매수, 이 목표가까지 정확한 금액 분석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절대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방향성을 잡아서 끌고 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이 길잡이 역할을 해드려 볼 테니까 저와 함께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불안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결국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왜 HLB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유를 모르시기 때문에 흔들리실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재료, 근거까지 모든 자료들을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사들과 논의 끝에 담아놓은 이런 자료이니까요. 여러분들의 기준점도 명확해질 수밖에 없을 거고 앞으로 주가를 끌고 감에 있어서 방향성까지 확실하게 잡게 되실 겁니다. 자, 010-2132-3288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HLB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요. 답변을 빠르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을 한 가지 준비해놨는데요. 어떤 선물이냐면 여러분들께서 매달 이 1,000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직장인 매매 기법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수익률을 극대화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 사용해왔던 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이 자료 안에 넣어놨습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께서 평생 무기가 될 수밖에 없고요. 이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도 이 수익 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무리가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를 개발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이 굉장히 오랜 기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얻게 된 이 저만의 노하우와 이 기술이 여기 안에 다 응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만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정말 이 꾸준히 수익을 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 지금 몇 년간 제가 증명을 했고요. 지금도 이렇게 전업 투자를 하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수익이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수익을 만들어서 이 투자자가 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자료까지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가져가셔서 정말 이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방법을 여기 단 한 페이지에 전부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렵고 복잡한 거 딱 싫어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상세하게 이렇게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이런 내용과 방법들을 제가 담아놨으니까 이 매매 기법과 검색기 파일도 제가 이렇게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010-2132 네, 3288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기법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기법 자료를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고, 이거 정말 여러분들 이 기법 강의나 돈 주고 이 종목 리딩 받는 행위 정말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언제까지 누가 좋다라고 해서 사고, 네, 누가 안 좋다라고 해서 팔 수 없은 노릇이니까 여러분들의 평생 벌 돈 여기서 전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통장 잔고와 계좌 수익을 꾸준하게 이 증대시킬 수 있는 나만의 이 정말 나만의 기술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이 주식 매매 기법 검색기 자료를 전부 다 드려볼 테니까요. 네, 이 번호로 네, 010-132-3288 번호로 기법 두 글자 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